자, 오늘의 특강 기적의 한 문장 들어갈 시간이죠. 좋습니다. 오늘의 문장은 조금 까다로워. 요 문장을 요리하는데 필요한 것들을 보면요. by ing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리고 여기 it는 뭐냐 이거죠. 그리고 that blah blah가 두 번 나오는데 이 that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요겁니다. 자, 이런 것들을 잘 처리하게 되면 이 문장은 무슨 뜻이구나라는 게 딱 들어와. 그러면 뭐 독해 지문 속에서 이 문장을 요리하는 순간 답이 바로 보인다겠죠. 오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By ing 어떻게 해석하죠? 뭐뭐 함으로써. Take over니까 떠맡는 거죠. 넘겨받는 거야. 그래서 어렵거나 또는 time consuming, 시간이 들어가는 그런 업무들을 떠맡아. 어렵거나 또는 시간이 들어가는 업무들을 떠맡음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내가 질문 한번 해볼게. Take 앞쪽에 얘도 지금 동사에 ing를 붙이면서 지금 전치사 다음 자리 동명사 이렇게 됐잖아. 그치? 근데 얘도 동사 출신이기 때문에 앞에 의미상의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주체는 왜 안 썼다? 왜 안 썼을까요? 그렇죠. 이 본문의 주어와 일치하니까 안 쓴 겁니다. 뭐 누가 주어예요? 소프트웨어가 주어인 거지. 그래서 소프트웨어라는 게 어렵거나 또는 시간이 들어가는 이런 업무들을 떠맡음으로써 소프트웨어는 그것을 even less likely, less 앞에 even이 있어요. 비교급 앞에 even 왜 썼죠? even이나 much라든가 a lot, still 이런 거 왜 써? 강조하려고, 그지? 그래서 그것을 훨씬 덜 있을 법한 상태로 만들어주더라 이거죠. 그게 뭔데? 아하, 보나마나 가목적어죠. 자, 우리 요거 다 학교에서든 뭐 어디서든 다 하잖아요. make라든가 find라든가 think라든가 believe라든가 consider라든가, 그죠? 요거 다음에 it 나와. 그리고 목적어를 설명하는 말이 나와 있어. 그리고 뒤에 가면 뭐가 나와? 그렇죠. to 더하기 동사 또는 ing, 그 다음에 that blah blah 이런 것들이 나오죠. 그죠? 그랬을 때 이 it는 뭡니까? 정체가. 그치? 가목적어, 얘가 진짜 목적어야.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요 상태로 만들어. 그죠? 그게 뭔데? 요거야. 그치? 그 다음에 그것이 뭐뭐임을 알아. Find. 그게 뭔데? 요거야. Think. 생각해. 그것이 뭐뭐하다라고. 그게 뭔데? 요거야. 됐지요? 가목적어. 오케이. 갑니다. 그것을 더욱더 있을, 더욱 덜이죠. less니까 더욱 덜 있을 법한 상태로 만들더라. 그게 뭐냐면은 will engage in. Engage in 하면 어디에 참여하고 뭘 하다 이런 뜻이죠. 노력을 하다. Efforts. 우리가 노력을 하는 것을 덜 있을 법하게 만들어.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노력하는 것을 줄여준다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노력 다음에 대시 또 있는데 that 뒤를 보세요. Test our skills. 우리의 기술을 test, 시험한다. 그리고 우리에게 a sense of accomplishment, 성취감 그리고 satisfaction, 만족감을 준다. 아하, 얘도 동사고 얘도 동사네요. That 뒤에 지금 뭐가 없어? 주어가 없죠. 다시 써볼게요.
자, 봐봐. 앞에 명사가 있고 that이 있는데 that 뒤에가 동사로부터 출발해. 주어가 없어. 그럼 뭐야? 얘는 보나 마나 앞에 있는 명사를 갖다가 주어로 받아서 설명하는 자그마한 문장. 그죠? 이런 걸 학교 문법에서 뭐라고 했죠? 관계 대명사. 그지? 여기 동사는 누구랑 맞춰야 돼? 얘랑 맞춰줘야 돼. 얘랑 맞춰줘야 돼. 얘랑 맞춰줘야 돼. 그죠? 그래서 다시 가봅시다. 여기에 test라든가 아니면 give에 s가 없는 이유가 뭐야? efforts. 얘를 받았으니까 노력. 그죠? 노력들. 그래서 그 노력이 어떤 노력이에요? 우리의 스킬을 테스트하고 우리에게 만족감 또는 성취감을 주는 이런 노력. 이런 노력을 우리가 하는 거. 그죠? 하는 거. 이것을 덜 있을 법한 상태로 만들어. 즉 노력을 덜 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죠. 뭐가? 소프트웨어가. 다시 한번 해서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By taking over difficult, 어렵거나 또는 time consuming, 시간을 들이는 tasks, 작업들을 떠맡음으로써 소프트웨어는 makes it much less likely, 그것을 훨씬 덜 있을 법하게 만들어준다 이거죠. 그게 뭔데? That blah blah라니까. Will engage in efforts. 우리가 노력을 하는 거. 노력, 무슨 노력인데, 노력, 무슨 노력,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게 바로 형용사력 덩어리 이 구역인 것입니다. 노력, 무슨 노력, 커피, 무슨 커피인데, 여자친구, 어떤 여자친구인데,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노력, 무슨 노력, test our skills, 우리의 기술을 테스트하고 우리에게 sense of accomplishment and satisfaction, 만족감과 성취감 이런 것을 주는 efforts, 노력을 우리가 하는 거. Will engage in efforts. 이때 engage는 하다. 그래서 engage in efforts니까 노력을 하다. 그죠? 그래서 노력을 하는 것을 덜, 훨씬 덜이야. 그냥 덜이 아니라 훨씬 덜 있을 법하게 만든다 이거죠. 즉 노력을 기울이는 걸 훨씬 더 줄여준다는 소리겠죠. 노력을 기울일 가능성을 많이 줄여준다 이 소리겠죠. 오케이. 그래서 요걸 딱 읽으면서 아, 이게 무슨 얘기구나 바로 알아야 돼. 오케이. 오늘의 어휘 정리 들어가 보겠습니다. Take over, 떠맡다. Time consuming, 시간이 걸리는 time consuming. Task는 업무, 일, 작업, effort 노력, engage in 뭘 하다 또는 참여하다. Accomplishment 성취, satisfaction 만족. 불만족은 뭐예요? 불만족은 dissatisfaction이죠. dissatisfaction, dis, 그죠? 오케이, 다시 한번 take over, time consuming, task, effort, engage in, accomplishment, satisfaction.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의 특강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아주 좋은 문장으로 여러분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이것도 뜨끈뜨끈할 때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는 그런 멋진 태도 좋습니다. 오케이? 이박사랑 영화사랑, 바이바이.